요즘 블로그로 돈 많이 버는데 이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다 싶으시면 1분만 집중해주세요. 계정 가입부터 세팅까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네이버 회원가입부터 빠르게 해주고 블로그 시작하기를 누르면 개설은 끝입니다.
전 이미 네이버 계정 있는데 그거 써도 되나요?
쓰시는 계정이 있으시면 사용해도 무방하지만 체험단, 애드포스트 등 다양한 서비스와 연결되기 때문에 목적에 따라 명확하게 구분해서 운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소나 이름, 주제 같은 건 전부 나중에 수정 가능하니까 편하게 입력하셔도 됩니다. 이제 개설은 끝났고 세팅이 중요합니다. 블로그 이름, 닉네임, 소개글은 검색 노출과 신뢰도를 올려주는 핵심입니다. 하나 꿀팁이라고 하면 블로그 이름은 브랜드 키워드나 검색 키워드를 고려해서 설정하면 좋습니다. 공개 범위, 카테고리 분류, 그리고 공지랑 문의 메뉴는 꼭 설정해주셔야 합니다. 모바일이든 PC든 예쁘게 보이려면 특히는 반응형으로 글씨 배경은 깔끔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이드바에 있는 위젯들은 필요 없는 거 싹 정리하면 방문자 머무는 시간도 올라갑니다. 지금은 1레벨 기본편으로 8레벨까지 전부 맥머니에서 무료 커리큘럼 오픈 예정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부업 정보는 맥머니.